자, 반갑습니다. 김창훈입니다. 오늘도 체스닷컴의 인공지능 봇과 함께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이번에는 웬디, rating 천오백 점의 웬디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경기 들어갈게요. 백 잡고 플레이를 들어갑니다. 자, 어떤 오프닝을 할까요? 이포를 할까요? 디포를 할까요? 지금 생각으로는 루이로페즈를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에 이포를 한번 해볼게요. 자, 흑으로는 어떤 오프닝을 할지, 아, 네. 이포, 이파이브 오픈 게임을 들어갔네요. 자, 오픈 게임 같은 경우는 흑이 다른 오프닝에 비해서 중앙 컨트롤이 매우 세고 비숍 전개와 퀸 전개, 그래서 전개 속도와 중앙 컨트롤이 매우 좋은 오프닝이죠. 자, 그러면 제가 오른쪽 나이트를 이동해서 공격하면서 디포도 준비를 하면서 또 상대방 퀸도 못 오게 수비적인 역할도 다 하는 아주 좋은 나이트 와서 공격, 나이트 와서 수비, 이렇게 했을 때 비숍이 비파이브로 가는 것을 바로 루이로페즈라고 하죠. 자, 여기서 흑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에이식스를 하느냐 안 하느냐인데 안 하는 계열을 들어왔잖아요. 저는 이 폰을, 어, 지키도록 할게요. 디쓰리 이렇게 지켜줍니다. 아, 네. 디식스를 들어왔죠. 네, 잠깐 멍 때렸는데요. 자, 디식스 같은 경우는 폰 지켜주겠다는 생각이지만 이제 비숍을 멀리 안 나가는 생각이죠. 자, 그렇다면 제가 제 생각에는 씨포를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씨포 뭐야? 퀸 디세븐? 네, 일단 나이트 전개 들어갑니다. 퀸 디세븐 같은 수는 굉장히 안 좋거든요. 퀸 디세븐 왜냐면 핀만 걸리고 밝은색 비숍길을 못 나가게 돼요. 자, 그리고 에이파이브 같은 경우는 이 지점, 이 비파이브 지점이 약해지니까 비숍도 안 쫓겨나고 나중엔 아이비파이브도 가능해지니까 이런 에이파이브도 굉장히 안 좋죠. 근데 일단 이렇게 한 걸 받고 저는 castling 들어갈게요. Castle. 지금 상대방이 방금 한 퀸 디세븐, 에이파이브는 굉장히 안 좋습니다. 자, 어, 지금 상대방이 시간적인 손해를 많이 봤죠. 쓸데없는 수를 이렇게 세 번이나 뒀으니까 중앙을 바로 여는 싸움으로 들어갈게요. 그건 바로 디포입니다. 연다는 말은 폰과 폰이 많이 교환된다라는 말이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pawn up은 확정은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땅, 땅, 땅 이러면 확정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이쪽을 잡으면서 이 이파이브 먹더라도 비숍이 여기 위치되니까 여기가 잡히게 돼요. 어, 그래서 완벽한 공짜 폰은 아니고요. 음, 교환을 신청할게요.
이렇게 교환 들어간 다음에 지금 드는 생각은 네, 잡는 선택합니다. 폰 하나 교환을 해주고, 그리고 나서는 퀸 이투를 할 생각이거든요. 네, 이렇게 잡는 거는 전혀 신경 안 쓰고요. 여기서도 나이트로 잡는 게 있고 폰으로 잡는 게 있겠죠. 저 같은 경우는 나이트로 잡아볼게요. 이렇게 잡고 나서 이제 비숍 전개와 룩 이런 행동들을 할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룩 디원이 굉장히 좋겠죠. 사이수예요. 이렇게 룩 디원 하게 되면 퀸을 움직여야 됩니다. 근데 그렇죠. 이런 형태로 움직여야겠죠. 어, 자, 그리고 나서는 나이트를 치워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치워갑니다. 룩 에이식스? 네. 킹을 너무 중간에 놔두는 건 굉장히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비숍 전개를 합니다. 자, 이렇게 들어왔어요. 여기가 일단은 약해질 수도 있지만요. 그렇게 급하게는 하지 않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룩 리프트 준비를 할게요. 어, 잡을 수는 있는데요. 그 이후에 퀸이 와서 뭐 공격하려고 하더라도 킹으로 지킨 다음에 나중에 룩 지에이트로 이 열려있는 지 파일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아주 급하게는 안 하고 castling 했을 경우나 이렇게 잡도록 할게요. 지금은 룩 리프트인 룩 디쓰리를 한번 해볼게요. 나중에 에프쓰리나 에이치쓰리로 갈 수 있는데요. 지금 보면 상대방 킹이 castling 했죠. 근데 제가 킹 앞을 더블 폰을 약하게 만들 수 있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적절한 타이밍이에요. 이렇게 잡아주면서 뭐야? 상대방이 대잡지 않았어. 이러면은 물량 이점이기도 하고 퀸 지식스 들어오면 상대방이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뭐야 이거. 왜냐면 핀 걸어놔서 이 잡는 게 있어서 지식스 강제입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 또 어두운 칸이 약해졌잖아요. 어두운 칸을 노릴 건데 지금 같은 경우는 퀸 이렇게 먼저 가고 나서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되면 메이트라서 상대방이 오, 무시했어. 퀸 에이치식스로 들어갑니다. 그럼 어두운 칸 약점이라서 상대방이 이런 거 잡는다 하더라도 바로 퀸 지세븐으로 체크메이트로 끝나게 됩니다. 어우, 이렇게 쉽게 상대방이 물량을 주고 킹도 문제가 생겼네요. 자, 어, 처음부터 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루이로페즈 같은 경우는 나이트 가서 공격하는 요 행동이 이게 폰도 공격해서 주도권을 가진 데다가 디포 싸움도 도와주고 그리고 수비적인 역할로 상대 퀸도 못 오게 하는 역할이 있죠. 자, 이렇게 나이트를 지킨 다음에 루이로페즈 들어왔죠. 나이트 와서 공격을 할 때 이게, 어, castling으로 넘어가는 방법이 있고 디쓰리를 지키는 방법이 있어요. 저는 디쓰리 방법을 했고요. 여기서도 비숍을 빼내는 게 있고 안 빼내는 게 있는데요. 빼내는 게 물론 더 많아요. 근데 안 빼내는 걸 했을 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씨포 라인으로 들어갔죠.
땅을 넓히는 부분이고 씨포 한 다음에 엔 씨 쓰리, 그 다음에 비숍, 엔 디 파이브 이런 형태로 들어갈 건데 여기서 상대방이 너무 무시했어요. <laughs> 저를. 퀸 디 세븐, 이게 흑이 한 행동 중에 가장 안 좋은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퀸이 괜히 핀에 걸리기도 하고 비숍길도 가두고 이런 형태는 굉장히 안 좋아요. 지금 이것보다는 비숍을 전개하던가 하면 이쪽 전개를 해주는 게 훨씬 낫겠죠. 자, 여기서 퀸 이후에 저는 나이트 전개, 그리고 차라리 에이 식스가 더 나은데 에이 파이브는 그냥 한 수 버린 거랑 마찬가지예요. 중앙이나 전개를 도와주지 않죠. 자, 그 다음에 저는 castling 했고요. 퀸이 다시 돌아왔을 때 왔다 갔다 시간 손해를 하니까 센터를 바로 여는 싸움에서 핀 풀었을 때 닫는 선택도 물론 괜찮지만 저는 좀 파일이 열리길 원했거든요. 퀸과 룩 길을 위해서. 그래서 저는 잡고 나서 퀸 이투 룩 디원을 할 생각이었는데 잡고 나서 여기도 잡고 나서 퀸 이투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일단은 룩 디원이 굉장히 세요. 그래서 여기서 잡고 나서 나이트 이렇게 들어왔죠. 음, 뭐 해볼 수 있죠. 근데 이렇게 씨식스로 쫓아낼 때 너무 빨리 도망가지 마시고 이렇게 룩 디원 사이수를 끼워보시면 굉장히 좋죠. 그러면은 퀸 씨세븐은 못 가는 거예요. 나이트 때문에. 또 퀸 비식스도 비숍이 있을 때문에 조금 불편하죠. 그래서 여기서 퀸 비에잇 갔는데요. 그 다음에 나이트 도망가고 나서 이제 이런 룩 에이식스보다도 비숍 전개 castle 이렇게 전개를 빨리 해야 돼요. 저는 이제 비숍 지파이브 들어왔죠. 킹 앞에 약점을 만들 생각이에요. 약점 pawn. 자, 여기서 비숍 이세븐이 적절했다고 생각되는데요. 이걸 안 했기 때문에 잡을 수도 있지만 조금 더 힘을 아낍니다. castling 할 때까지 아끼는 거예요. 그래서 룩을 리프트를 합니다. 옆으로 갈 생각도 있고 이렇게 룩 중첩을 할 생각도 있는 거죠. 자, 이런 수가 굉장히 교훈적이에요. 자, 그 다음 상대방이 castling 했기 때문에 킹 앞을 약하게 만들고 공격을 들어가는데요. 여기서 <laughs> 너무 웃긴데? 이게 대잡지 않아서 더 큰 위험, 물량이 좀 더 얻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킹이 약한 걸 두려워한 건데, 아, 그래도 일단은 바로 안 잡으니까 핀을 걸면서 공격 들어가요. 자, 이제는 지식스를 하지 않으면 체크메이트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지식스 강제고, 그럼 어두운 칸 약점이죠. 퀸이 들어가기만 하면 메이트니까 이렇게 들어갈 생각인데 먼저 들어가요. 그러면 아무래도 바로 이렇게 들어가면 정말 체크메이트니까 비숍 이렇게 막고 싶지만 이것도 결국에 내 비숍이 잡잖아요. 어떤 경우든 이렇게 지금 다 문제가 커지는 겁니다. 지금.
어, 아무래도 베스트는, 제 생각에 베스트는 룩 이에이트 한 다음에 퀸이 오면은 비숍 에프에잇으로 이렇게 지세븐 지점 수비하는 게 가장 좋아 보여요. 이런 행동들이 지금 룩 디에잇은 안 되고 이런 행동들이 자리 비켜주기거든요. 비숍 에프에잇 가능성을 주는 건데요. 자, 이렇게 하면 음, 네, 뭐 이게 수비가 되긴 되겠네요. 자, 근데 그것도 하지 않아서 결국에 비파이브 같은 수를 두니까 들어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사실 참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 강제 메이트예요. 이런 거 잡았지만 결국에 체크메이트로 끝나게 됩니다. 아주 멋져요.